귀염둥이 오늘도 수학을 해보도록 하자. 오늘은 몇 문제를 할 거냐면 딱 20문제 할 거야. 그치? 빠르게 우리가 해보도록 하자. 오늘은 배속으로 안 할게. 우리 단우가 잘 못 듣는다니까. 시작한다. 벌의수와 다리의 수, 벌 다리의 수 사이에 어떤 대응 관계가 있는지 표를 이용해 알아보시오. 벌의 다리가 6개라고 미리 알려주고 시작했네. 벌의 수는 한 마리일 때 여섯, 다리가 6개, 두 마리일 때 12개, 세 마리일 때. 그럼 여기 관계가 어떻게 돼? 벌의 마리수에다가 곱하기 6을 했다는 얘기지. 2 곱하기 2, 6, 12, 3, 6, 18, 4, 6에 24, 5, 6, 30 이렇게 되겠네. 벌의 수와 벌 다리의 수 사이의 대응 관계를 뭘로 나타내? 써보시오. 식이 아니야. 벌 다리의 수는 벌의 수의 몇 배입니까? 여섯 배입니다. 오케이. 지성이가 12살이래. 동생은 8살이었네. 그럼 몇 살 차이야? 4살 차이가 나는 거지. 지성이의 나이와 동생 나이 사이에는 어떤 대응 관계가 있는지 표를 이용해서 알아보시오. 지성이가 12살이었을 때 동생의 나이는 8살. 그러니까 빼기 4 하면 되는 거지. 12살에서 빼기 4 하니까 8살이 된다. 그럼 지성이가 13살이 되고 14살이 되고 15살이 되고 16살이 되고 지금 플러스 1씩 늘어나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동생도 지성이가 한 살 먹을 때마다 한 살씩 먹겠지. 이 문제는 뭐 내나 마나 한 문제인데 우리가 그렇게 하지 말고 13 빼기 4 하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9가 되고 14 빼기 4 하니까 10이 되고 15 빼기 4 하니까 11이 되고 16 빼기 4 하니까 12가 된다. 이런 식으로 풀어달라고 하는 건데 이 문제는 조금 <laughs> 그거 해. 10이니까 13이자. 8이니까 9. 여기도 플러스 1의 관계가 성립되는 거지. 그치? 한 살씩 먹어가는 거잖아. 우리가 국어만 잘해도 그냥 거저 먹는 문제다. 지성이와 나, 지성이의 나이와 동생의 나이 사이에 대응 관계를 써보세요. 써보세요. 식이 아니야. 그러면 지성이의 나이에서 4를 빼면 동생의 나이와 같습니다. 이렇게 쓰면 되지. 지성이의 나이에서 4를 빼면 동생의 나이와 같습니다. 그 다음에 지성이의 나이와 동생의 나이 사이의 대응관계를 식으로 나타내시오. 그치? 그러면 지성이의 나이, 우리가 뭐 네모, 세모 이런 게 없네. 그냥 써야 되겠네. 지성이의 나이, 여기에서 띄어 써야 되는데 빼기 4 하면 동생의 나이가 된다. 동생의 나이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다음.
요구르트를 한 묶음에 다섯 개씩 포장을 했대. 한 묶음에 다섯 개. 요구르트의 수를 네모, 묶음의 수를 우리가 세모라고 하고 할 때 두 양 사이의 대응 관계 식으로 나타내래. 식으로. 그러면 한 묶음에 다섯 개잖아. 한 묶음에 다섯 개, 두 묶음에 10개. 그럼 여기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곱하기 5씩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지. 그치? 그러면 우리가 요구르트의 수를 네모라고 하고 묶음의 수, 여기가 위에가 묶음의 수고 그다음에 요구르트의 수는 네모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세모 곱하기 5는 네모가 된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네. 요구르트 묶음이 15묶음일 때 15묶음. 그러면 이 묶음이라는 게 여기가 15일 때 여기는 몇 개냐? 곱하기 5 하면 되잖아. 그치? 15 곱하기 5는 5, 5, 25. 5, 1은 5. 그러면 75개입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넘어가서 도화지 압정을 꽂아서 게시판에 붙이고 있습니다. 이제 학교 가면 환경미화 한다고 뒤에 교실 뒤편에 게시판에 이제 뭐 이런 거 하잖아. 그때 압정을 조심해야 되겠지? 도화지의 수를 동그라미라고 하고 압정의 수를 마름모라고 할 때 두 양 사이의 대응 관계를 식으로 나타내 보시오. 그치? 그러면 도화지의 수를 봤더니 우리가 여기 하나 있네. 여기를 고정을 하려면 하나, 두 개가 필요하잖아. 그치? 이 이제 두 개가 된 거지. 두 개가 됐을 때 여기까지 해야지. 그러니까 하나였을 때는 어떻게 돼? 압정이 두 개, 도화지, 압정 이렇게 했을 때, 그 다음에 도화지가 두 개였을 때는 고정하려면 세 개가 필요하지. 도화지가 세 개였을 때는 압정이 네 개까지 필요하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엔 안 나왔네. 점점점, 점점점 이렇게 되는 거지. 우리가 표를 만들면 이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야. 그럼 도화지에다가 플러스 1 해주면 압정의 개수가 되는 거잖아. 1 더하기 1은 2, 2 더하기 1은 3, 3 더하기 1은 4 이렇게 되는 거네. 그걸 관계를 식으로 나타내네. 도화지를 우리가 동그라미, 압정의 수를 우리가 마름모라고 했으니까 동그라미 더하기 1은 마름모 이렇게 되겠지. 도화지를 다섯 장 붙이려면 도화지가 다섯 장이래. 다섯 장이면 더하기 1 해주면 되잖아. 5 더하기 1은 6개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답은 6개. 농구는 한 팀에 다섯 명씩입니다. 한 팀이 있으면 다섯 명. 그 다음에 두 팀이 있으면 10명이겠지. 그러면 곱하기 5의 관계가 성립되는 거네. 그치? 농구팀이 네 팀일 때 여기에 이제 네 팀일 때 그러면 곱하기 5 하면 되잖아. 5, 4, 20명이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여기는 20명이에요. 5 곱하기 4 이렇게 계산을 했어요. 라고 할 수 있네. 우리가 순식간에 지금 10번까지 끝냈어. 절반이 끝났네. 근데 5분밖에 안 지났어. 대박이지? 오케이. 감을 한 봉지에 8개씩 넣고 쉰다. 그러면 한 봉지일 때 8개잖아. 감, 한 봉지. 한, 여기다 한이라고 할 필요 없이 봉지라고 하면 되는 거지. 여기가 봉지고 여기는 감의 개수다. 8개. 그러면 2개일 때는 16개잖아. 그럼 곱하기 8의 관계가 성립된다는 얘기지. 곱하기 8. 10봉지에 넣으면 여기에 10봉지라고 하면, 그치? 그럼 곱하기 8 해야 되잖아. 80개입니다. 10 곱하기 8 이렇게 계산을 한 거지. 봉지에 넣은 감이 122개일 때, 그치? 곱하기 8 몇 개를 했는지, 몇 봉지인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112개래. 그러면 여기 봉지는 몇 봉지입니까? 이렇게 물어봤어. 그럼 얼른 8 곱하기 무엇 하면 112가 되잖아. 그럼 8로 112를 나누면 우리가 몇 봉지인지 알 수 있겠지. 그치? 8로 112, 8, 1은 8. 그러면 빼면 3이 되지. 2, 4, 4, 8에 32, 0, 14, 14봉지입니다. 라고 우리가 할 수 있겠네. 대응관계를 나타내는 식을 보고 식에 알맞은 상황이 아닌 것, 잘못된 것을 찾아서 기호를 써보래. 13번. 고양이의 수와 고양이 다리의 수 사이의 대응관계. 고양이 수 마리일 때 고양이 다리가 4개지. 그러니까 곱하기 4의 관계란 얘기지. 고양이 수를 우리가 세모라고 두고 다리의 수를 우리가 뭐라고 해야 돼? 하트. 이렇게 표현을 해야지. 세모 곱하기 4는 하트가 된다. 이렇게 되네. 그럼 요거랑 맞아 떨어지는 거지. 닭의 수와 닭의 다리의 수. 닭의 수는 한 마리일 때 닭 다리는 두 개잖아. 그치? 그러니까 1 곱하기 2가 되는 거지. 그럼 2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여기는 우리가 닭의 수를 우리가 세모라고 하면 닭다리의 수를 하트라고 했을 때 우리는 세모 곱하기 2는 하트 이렇게 된 거지. 만약에 닭의 수가 두 마리면 어떻게 돼? 2 곱하기 2는 4가 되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니은번이 지금 알맞은 상황이 아닌 거지. 아닌 거 고르라고 했으니까. 사각형의 수와 변의 수. 사각형은 이렇게 이렇게 생겼잖아. 요걸 우리가 변이라고 하잖아. 변이 몇 개 있어? 사각형은 사각이니까 변이 4개 있다는 얘기야. 삼각형은 변이 3개 있다는 얘기.
그러니까 사각형의 수가 한 개면 변의 수는 네 개잖아. 그러니까 곱하기 4의 관계가 있는 거고, 사각형 수를 우리가 세모라고 하고 변의 수를 우리가 하트라고 했을 때 세모 곱하기 4는 하트, 이 관계가 성립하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답은 니은번이 되겠네. 14번. 책꽂이의 각 칸에는 책이 24권씩 꽂혀 있대. 한 칸에 24권이라는 얘기지. 그럼 곱하기 24 하면 되겠지? 오케이. 책꽂이 8칸에 꽂혀 있는 책. 그럼 8 곱하기 24라는 얘기지. 4, 8에 32. 3 올라가고 8이 16. 16에다 3 더하니까 19. 192권. 이렇게 써줘야지. 영준의 학교 5학년은 한 반에 26명이다. 한 반에 26명이네. 5학년 학생이 모두 234명이래. 그치? 여기는 한 반에 6명이니까 곱하기 26 한 거지. 그러면 몇 곱하기 26이 지금 234명이냐 이런 얘기잖아. 그럼 몇 개 반이냐 이런 얘기네. 그럼 26이라는 놈으로 234를 나눠주면 되지. 200, 아니 26으로 234를 나눠주면 얼마 하면 돼? 6, 9, 9 정도 할까? 6, 9, 54. 5 나왔고 9, 2, 18. 18에다가 5 더하니까 23 되네. 그치? 0. 그러니까 9반. 반은 몇 개입니까? 9개 반. 반이 9개입니다. 라고 할 수 있겠네. 그 다음에 넘어가서 16번. 수지는 한 권에 700원이야. 공책을 사고 공책값으로 10,500원을 냈대. 수지가 산 공책은 몇 권입니까? 한 권에 700원이야? 한 권일 때 700원인데 몇 권을 샀는지는 몰라. 그런데 가격이 10500, 10,500원이래. 그치? 여기는 지금 곱하기 700원의 관계가 있는 거잖아. 그치? 이렇게 했을 때 이거를 구해달라는 얘기야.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우리가 아까 700원으로 10,500원을 나누면 된다는 얘기지. 700원으로 10,500원을 나누면 됐다. 그럼 요걸 다 하려고 하지 말고 00이 있잖아. 그러면 뒤에 있는 거 우리가 이 얘기야. 700분의 10500. 그럼 공 두 개씩은 약분될 수 있단 말이야. 서로. 약분해주고 요것만 하면 돼. 그치? 그럼 훨씬 간단하게 할 수 있다. 우리가 7로 105를 나누면 7, 1은 7. 그러면 3, 5, 7, 5, 35. 그치? 0. 그러면 공책은 몇 권입니까? 15권입니다. 라고 하면 되겠네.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나무 도막을 사용하여 탑을 쌓고 있습니다. 사용한 나무 도막이 36개일 때 36개래. 쌓은 탑은 몇 층입니까? 라고 하네. 1층일 때 몇 개 들어가? 4개. 2층일 때 몇 개 들어가? 8개. 3층일 때 몇 개 들어가? 12개. 4층일 때 16개. 그치? 그런데 지금 여기가 36개래. 그랬을 때 여기 몇 층입니까? 이걸 물어본 거지. 지금 이 관계는 곱하기 4씩 된 거지. 곱하기 4. 그치? 곱하기 4. 그러면 여기도 곱하기 4가 됐을 거 아니야. 4로 36을 나누면 되지. 그럼 어떻게 돼? 4, 9, 36. 그러니까 9층입니다. 라고 할 수 있겠지. 18번, 19번. 18번. 어머니의 나이가 39살. 할머니의 나이는 75살. 할머니가 82살일 때 할머니가 몇 살 더 드셨어? 플러스 7살 더 드신 거지. 7년이 지났네. 그럼 엄마도 똑같이 나이를 먹어야 되니까 플러스 7살 되는 거지. 그러면 46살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46살. 원래 이 문제를 이렇게 풀으라는 얘기가 아닌데 이렇게 풀게 되네. 39살이고 할머니가 75살이에요. 그치? 이 얘기잖아. 어머니, 그 다음에 할머니. 그러면 여기와 여기의 차이가 몇 살이냐? 이걸 하라는 얘기지. 그럼 75에서 39를 빼면 되지. 그럼 이거 바로 빼기가 힘들면 75를 70하고 5로 이렇게 나누어서 70에서 39를 빼면 되지. 그럼 몇이야? 70에서 39. 그러면 31이지. 31. 31. 31에다가 5개를 더해줘야지. 31에 5개 더하니까 36이지. 플러스 36이지. 그러면 할머니가 지금 82살이 되셨어. 그럼 여기서 이렇게 가려면 어떻게 돼? 빼기 36을 하면 된다는 얘기야. 맞는지 해보자. 82 빼기 36. 그러면 4, 6, 6이 되고 여기는 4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46살이 맞네. 오케이. 19번. 사탕수와 판매 금액 사이의 대응관계를 나타내는 거지. 사탕의 수 그리고 판매 금액. 한 개에 200원이래. 두 개 팔면 400원이지. 세 개 팔면 600원이고. 사탕을 9개 사려면, 9개를 사려면 얼마를 내야 됩니까? 이런 얘기지. 여기 곱하기 지금 200원의 관계가 성립돼 있지. 그럼 9 곱하기 200원을 해주면 된다는 얘기지. 9, 28. 그 다음에 00, 1800원을 내야 된다는 얘기지.
얘가 답이야. 한 변이 1cm인 정사각형 조각으로 규칙적인 배열을 만들고 있습니다. 12째에서 가장 큰 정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 합은 12째에서, 그치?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잖아. 지금 한 개일 때 하나야. 두 개일 때 한 변이 1cm인 정사각형 조각으로 규칙적인 배열을 만들고 있는데, 그러니까 얘도 정삼각형이고 얘도 정삼각형으로 만들어주려고 하는 거지. 그치? 얘도 정삼각형이고 얘도 정삼각형이네. 그러면 하나일 때, 그 다음에 여기가 두 개일 때, 여기는 세 개일 때, 여기가 네 개일 때, 이런 식으로 간다는 얘기지. 그러면 12째에서 이 부분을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 배열 순서를 잘 봐야지. 그치? 배열 순서, 거기에다가 몇이 되는 거야? 곱하기 3. 우리가 한번 표를 만들어 보자, 얘는. 음, 이 정도로 하고, 보자. 어, 한 변이 20번, 한 변이 1cm인 정사각형 조각으로 규칙적인 배열을 만들고 있습니다. 12째에서 가장 큰 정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의 합은, 그치? 지금 이거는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네 개가 있고, 지금 정삼각형이라는 것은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삼각형을 얘기해. 그럼 여기도 여기 두 개고, 두 개고, 두 개니까 얘도 정삼각형이네. 그러니까 모두 다 정삼각형이라는 얘기야. 그러면 여기는 1cm가 되겠지. 하나밖에 없으니까 1cm가 되고 여기는 2cm가 되지. 여기는 3cm가 되지. 여기는 4cm가 되지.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우리가 한번 배열 순서를 한번 자, 1, 2, 3, 4 이렇게 나가겠지. 배열 순서. 열이야, 배열. 배열 순서는 1, 2, 3, 4 뭐 이런 식으로 가겠지. 그렇게 했을 때 가장 큰 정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의 합, 합을 물어봤어. 합. 그치? 1cm, 1cm, 1cm를 더하니까 3이 되겠지. 얘는 합을 우리가 세 변의 길이의 합을 하면 3이 되고 2는 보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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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둘이 지금 세 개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2, 3은 6, 6이 되는 거지. 3 보면 3이 지금 세 개 있는 거지. 3 곱하기 3은 얼마야? 9가 되는 거지. 그럼 여기는 4가 세 개 있는 거지. 4 곱하기 3은 12가 되는 거지. 이런 식으로 지금 해주겠다는 얘기야. 그러면 1이 3이 되고 2가 6이 되려면 여기 관계는 여기에다 곱하기 3을 해주면 된다는 얘기잖아. 이제 우리가 대응 관계를 알았어. 그럼 배열 순서 곱하기 3 하면 어, 가장 큰 정사각형 세 변의 길이의 합이 나온다는 얘기지. 그치? 그러면 지금 12째에서 가장 큰 정사각형 세 변의 길이 합은 얼마냐? 여기가 12일 때 요놈의 합은 얼마냐? 세 변의 길이 합. 그럼 12 곱하기 3. 12 곱하기 3은 얼마냐? 이런 얘기지. 3이 6, 3, 1은 3, 36 센티미터입니다. 라고 쓸 수 있겠네.